오늘은 지난 4월 말 교회 앞에서 간증하시는 어머니를 보고 곧바로 써내려간 아드님 최인환 씨의 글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저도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지 울컥했는데 다시 한번 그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40대 초반에 목사님을 만나기 전까지 7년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경을 읽으시며 우리에게도 몇 번 읽었다고 자랑하시던 어머니. 전에 다니던 교회 목사님은 끊임없이 책상으로 이끌었지만 지금 우리 목사님은 나를 밥상으로 이끄셨다며 너무나 좋아하시던 우리 어머니. 일요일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4시간이나 걸려 버스와 기차 또 버스를 타며 한결같이 대구에 있는 교회로 가셨던 우리 어머니. 자랑스러운 십자가를 높이 치켜든 교회가 집 바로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었지만 왜 그리 차비 들여가며 시간 들여가며 미련스럽게도 꿀 찾아다니는 벌꿀 마냥 자식들 팽개치고 대구에 가시는지 그땐 몰랐습니다. 참 신랑을 만난 신부의 마음을. 꽃 같은 여고 시절 여름방학을 맞아 친척집에 놀러갔던 이 여고생은 여름밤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보들레르와 랭보의 시를 달을 보며 읊어주던 훤칠한 미남 청년에게 한눈에 반해 평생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선택을 땅을 치고 후회한다며 아버지의 능력 없음을 한탄하곤 하셨죠. 당시의 친구들은 결혼해서 다 잘 사는데 저를 임신한 중에도 초등학교 교사까지 해가며 집안의 경제까지 떠맡았어야 했던 삶의 무게가 너무나 무거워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착하고 선한 우리 아버지는 부인을 호강시켜주지 못하는 자신의 무력함을 자책하며 어머니 잔소리에 한 번도 말대꾸하지 않았고 눈 한 번 치켜뜨지 않았습니다.
자식들 눈에는 세상에 없는 남편으로 보였는데 우리 어머니는 왜 그리 불만이 많았는지 그땐 몰랐습니다. 한 번은 그 교회 여름 집회 때였는데 주부가 집안일은 내팽개치고 일주일씩이나 거기에 참가한다며 나가시는 어머니의 뒷모습을 보면서 난 대구교회는 절대 안 가. 그때의 반항심이었는지 철없는 중학생인 저는 속으로 굳게 다짐했죠. 그러다 중3 때 목사님이 영도 비탈길에 있던 우리 집에 한 달에 2번 오시게 되었습니다. 딱 우리 어머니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어머니가 가셨던 그 길을 똑같은 경로로 오셨던 겁니다. 버스 타고 기차 타고 또 버스 타고. 목사님은 또 왜 그렇게까지 고생스럽게 오시는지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목사님이 오실 때는 대학생이었던 그의 형들 20여 명이 비좁은 집에 우르르 떼를 지어 몰려왔는데 우리 어머니는 그 한 끼의 저녁을 위해 일주일 내내 자갈치 시장에서 생선을 한아름 사서는 머리에 이고 등에 지고 산 비탈길을 오르내리며 준비를 했습니다. 당시에도 몸이 약하고 소화를 잘 못하셨던 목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전복죽과 새우구이를 지갑을 탈탈 털어서 준비해 놓고 남들이 달려들지 못하게 목사님 앞으로 그릇을 모아놓고는 손대지 말라고 엄포까지 하셨지만 목사님이 숟가락 들기가 무섭게 우리 어머니가 그토록 정성스럽게 특별히 애쓴 반찬들은 목사님 입에는 거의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목사님은 우리 어머니라는 특별한 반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 훗날 제가 목사님 말씀을 양식으로 알아듣게 되었을 때, 이제 말씀하실 힘조차 제대로 없게 되었을 때, 그때서야 몸도 약하신 목사님이 왜 그리 생고생을 하며 우리 집에 오셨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에게 아낌없이 향유를 쏘아부었던 여인, 우물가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셨던 사마리아 여인, 마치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애틋한 사랑 같았던 목사님과 우리 어머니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어머니는 어느 날부터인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당신을 만나지 않았었으면 목사님을 만나지 못했을 거라는, 평생 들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엄청난 고백이 어머니 입에서 나왔습니다. 평생의 원망이 축복으로 바뀌는 부활의 현장을 자식들에게 생생하게 보여준 것이지요. 당신이 먹었던 양식이 그대로 생명이 되어 나왔습니다. 당신 혼자 살아보겠다고 기를 쓰고 대구교회에 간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맛보았던 그 영원한 양식을 자식들에게 어떻게든지 물려주기 위해 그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셨구나. 이 글을 쓰는데 그때 기억이 떠올라서 눈물이 나오네요. 이제 목사님과 우리 어머니 나이는 80이 넘으셨지만 우리들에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육신이 된 놀라운 생명의 세계를 사실로 증명해 보이고 이 땅에 실재하는 하나님 나라를 그 무엇도 부족하지 않고 넘치는 인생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영원히 그 사랑을 간직하고 이어나가겠습니다. 엄마 사랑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